어, 지금 보시고 계신 제품은 시스템 도어고요. 기본적으로 시스템 창하고 시스템 도어하고 나뉘는데, 사람이 출입을 하는 용도이냐 그리고 외부에서 잠글 수 있느냐에 따라서 시스템 창과 시스템 도어로 나뉘게 됩니다. 뭐 이름의 차이가 있을 뿐 성능에는 크게 차이가 없고요. 시스템 도어는 기본적으로 핸들이 달려있고 밑에 실린더가 달려있어서 문을 수동으로 잠가주는 방식이고요. 요즘에는 디지털 도어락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잠길 수도 있지만, 열고 닫는 데는 일반 방문처럼 핸들을 내리면 다시 올라와서 열고 닫을 수 있고요. 문을 잠그려고 할 때 이 핸들을 그냥 닫은 상태에서 실린더를 돌려서 잠그려고 하면은 소비자는 다 잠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잠기지 않고 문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스템 도어는 핸들을 위로 올렸을 때 문짝이 압착되게 되어 있는데, 압착을 한 상태에서 실린더를 돌려야 잠글 수 있습니다. 여는 방법은 반대로 실린더를 반대로 돌려주고 문을 열면은 잠금이 해제되고요. 핸들은, 핸들은 사십오 도 정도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압착은 단순히 문을 잠그기 위해서 하는 동작이 아니라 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문짝하고 문틀하고 붙여주는, 붙여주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짝이 당겨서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압착이 안 된 상태. 압착이 안 돼서 기밀이 되지 않고 바람이 이쪽으로 유입될 수 있습니다. 문을 잠그기 위해서는 압착을 해야 되는데, 압착을 하면은 하드웨어가 체결되면서 밀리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람 또한 들어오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내부에서 잠글 때만 압착을 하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잠글 때도 압착을 해야지만 키를 이용해서 문을 잠글 수 있습니다.